지난 시간에 우리는 창세기 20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의인이 아니라 자녀기 때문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창세기 20장은 사실 아브라함 전체의 서사에서 어쩌면 없어도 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여러 가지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믿음이 성장해 왔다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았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결국 그 믿음의 결실로 약속의 자손을 얻게 되었다라는 내용으로 이어져도 전혀 어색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브라함의 성장과 성숙을 보여주는 이야기와 아브라함이 결국 믿음으로 결실을 얻었다는 이야기 사이에 굳이 아브라함의 실패와 연약함을 보여주는 사건을 끼워 넣고 있죠. 왜 그럴까? 성경은 우리가 아주 조금이라도 아브라함을 영웅적인 사람으로 이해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그가 믿음으로 성장했고 성숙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약속의 결실을 얻게 된 것은 오직 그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을 역설하는 거죠. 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은 그랄에 갔을 때, 그랄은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블레셋의 왕이 거주하는 지역인데요. 자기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였습니다. 이 장면 우리가 창세기 12장에서도 봤던 장면이죠. 의아한 것은 지금 이 사건이 적어도 창세기 12장으로부터 한 24년에서 25년은 흘렀을 시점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12장 때는 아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치더라도 이제 많은 은혜를 경험한 아브라함이 또 어떻게 이런 연약한 죄를 저지를 수 있는가, 우리가 의아함을 갖게 되는 거죠. 아비멜렉이 왜 네가 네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였냐라고 묻자 아브라함이 하는 변명은 이것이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이곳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즉 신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을 해할 거라고 생각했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땅의 사람들은 모두 다 악하고 또 범죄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을 만큼의 의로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지만 아브라함의 생각처럼 이 그랄은 그토록 악한 지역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온 세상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악하고 그들이 나를 해할까봐 두려웠다. 즉 자기 내면의 두려움을 그 이유로 제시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는 말, 사라는 내 진짜 여동생이라는 거예요. 즉 사라가 정말 내 이복 누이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을 한 것은 아니다라는 이 자기 정당화의 생각이 아브라함 안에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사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이 이번이 어쩌면 두 번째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는 모든 곳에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자신의 신변에 위협이 느껴질 때마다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것을 통해 아내 사라는 위협으로 내밀고 본인은 안전을 얻으려고 했던 것이죠. 자, 이러한 아브라함의 연약함이 창세기 12장 이후로 25년간은 괜찮았지만 이제 곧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 직전에 와서 또 한 번의 큰 사고를 터뜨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1년만 더 기다리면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약속의 자손이 날 것이라고 약속까지 해주셨는데 아브라함의 불신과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사라가 다른 남자의 아내로 취해지고 하나님의 계획이 크게 훼방될 뻔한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성경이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성숙하게 된 뒤에도 여전히 연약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성장한 것도 사실이고 그의 믿음이 거룩해진 것도 사실이지만 그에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고질적인 연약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연약함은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실패하게 만들 뻔한 아주 큰 사고를 저지르게 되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분명 믿음으로 자라갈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분명 처음 부르심을 받을 때보다 훨씬 더 성숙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완벽하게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성화는 진짜지만 성화는 이 땅에서 결코 완성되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꿔 말하면 죽을 때까지 연약한 부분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고질적인 연약함을 갖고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매번 걸려 넘어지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현실이고 그게 우리가 죄인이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러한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을 거야 라는 이상한 환상에 빠져 있다면 우리는 더 크게 넘어질 수 있는 거죠. 또 내가 스스로 선줄로 착각하고 있다면 우리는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아주 위태위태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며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인정하고 늘 두려워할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이유는 이토록 연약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본문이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토록 큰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편에 서시죠. 아브라함을 위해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시고 아비멜렉을 경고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본문에서 분명 더 의로운 것은 아비멜렉이었지 아브라함이 아니었거든요. 실제로 본문은 아비멜렉이 의인이었다라는 표현들을 계속해서 사용합니다. 아비멜렉이 내 주여 주께서는 죄 없는 백성도 멸하시려 하십니까? 라고 반문할 때 이 죄 없는 백성이라는 표현이 짜디킴, 의인이라는 뜻이거든요. 주께서는 의인도 멸하십니까? 아비멜렉은 스스로를 가리켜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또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러한 일을 행했다고 말하면서 아비멜렉에게 의롭다, 온전하다, 깨끗하다라는 표현이 사용되죠. 불의하게 행했고 거짓을 말했고 속인 아브라함과는 완전히 대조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을 위해서 아비멜렉에게 그 아내 사라를 돌려보내라고 명령하시죠. 우리는 이 말씀에서 참 큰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 편에 서주실 수 있는가? 저는 그 은혜의 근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다고 말했죠. 물론 구약에서 십자가가 명시적으로 나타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웠던 창세기 15장 쪼갠 고기 사이를 하나님께서 홀로 지나가신 사건은 아브라함의 실패와 연약함에 따르는 모든 저주까지도 하나님께서 친히 감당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비록 아브라함이 범죄하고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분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모든 저주를 자기 자신에게 돌리시고 아브라함을 향해서는 무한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실 수 있는 거죠. 이 은혜가 가장 명시적으로는 신약 시대에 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거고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하여 저주를 받으신 사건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근거로 우리를 향해 무한한 사랑, 무한한 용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의롭지 못하고 정결하지 못한 때에도 우리를 버리거나 떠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자녀로 대우하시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정죄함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고 우리의 편에 서주신다라는 바로 이 진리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첫 번째 소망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이 친 사고를 수습해 주시면서 아브라함이 결국 아비멜렉을 통해 은혜를 얻게 하십니다. 책망을 받긴 하셨죠. 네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느냐? 네가 무슨 까닭으로 나에게 이런 짓을 했느냐라고 물어볼 때 아브라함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으로부터 많은 선물들을 얻게 하시고 또 그 땅에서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하시죠. 좀 속된 말로 똥은 <laughs> 아브라함이 쌌는데 그 치우는 일을 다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실패와 사고를 수습해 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기독교의 역사는 그렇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2000년 동안 늘 의롭고 거룩했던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2000년의 역사 동안 기독교인이 정말 의롭고 순전했던 시기는 한 줌에 불과했습니다. 대다수의 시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의롭지 못했고 또 세속화되었었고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고 오히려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면 안 될 일들을 행하면서 여러 가지로 사고를 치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게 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가 소멸되지 않고 교회가 사라지지 않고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는 줄을 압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있었다. 자기 백성들의 실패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다. 심지어 우리가 수없이 많은 사고를 칠 때에도 하나님은 그 사고조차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완벽하게 사용되게 하셨다. 놀랍지만 우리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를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패배가 하나님의 패배를 의미하지 않았죠. 우리가 실패하는 때에도 하나님은 성공하셨고 우리가 패배하는 때에도 하나님은 항상 승리하고 계셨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지금 여기까지 걸어올 수 있었던 것이죠. 비록 우리 자신에게 소망이 없어 보이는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소망이셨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 아비멜렉의 집을 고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는가? 더 의로운 아비멜렉이 아니라 그보다 불의했던 아브라함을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비록 아비멜렉이 이 본문에서 좀 더 의로웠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보다 부족했던 아브라함이 기도하는 것을 통해 세상이 고침을 받고 복을 얻게 하신 거죠. 왜? 아브라함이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의인이 아니라 좀 부족할지라도 그분의 자녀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기를 기뻐하셨던 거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같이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과연 사용하실까? 예, 사용하실 겁니다. 우리가 의인이 아니라 그분의 자녀기 때문이에요. 비록 가장 작은 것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높여주실 것입니다. 바로 네가 나와 함께 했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분의 영광에 우리도 동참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의인이 아니라 자녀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기를 원하신다는 바로 이 진리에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마지막 소망이 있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가 함께 또 오늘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면서 기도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비록 부족할지라도 우리가 의인이 아니라 자녀기 때문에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